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믿으려고 하지만은 잘 믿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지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의심하면서 믿고 믿으면서 또 의심합니다. 이게 연약한 우리의 신앙이에요. 예? 그냥 확실해 차버리면 괜찮은데 어떤 상황이 다다랐을 때에 반신반의할 때가 있다는 거죠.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그랬습니다. 기뻐했고 두려웠던 것이지요. 여인들은 부활의 사건을 접했지만은 이게 생시인가 꿈인가 반신반의했던 거예요. 그러나 확실하고 분명한 사실은 주님이 부활하셨어요.